미정이 만났어요. 왕자님이다. 준비됐어요? 안 드셨대요. <laughs> 네, 크리스마스입니다.
안녕하세요.
간지. 너무 동그란데?
바꿔서?
미정이가 다시 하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11시 18분이고요. 19분이네. 오늘은 미정이가 놀러오는 날이기 때문에 제가 바닥 상처 방지 시트를 주문을 했었거든요. 오늘 일어나자마자 시트를 잘라서 깔고 또 청소를 이래저래 하다가 밥을 먹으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오늘의 메뉴인데요. 편의점 야채랑 편의점 계란이랑 편의점 삼각김밥, 이거는 브리타로 정수한 물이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녀석에게 무를 사면 무에 관련한 요리 레시피를. 일단 무가 어디든지 찾아보고 진짜 미쳤다. 간 한번 봐볼게요. 요거를 딱.
미정이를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늦어서 마음이 안 좋아요. 미정이 만났어요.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laughs> 우와. 이제 저희는 <laughs> 화장실에 갈 거예요. <laughs> 팝업에 갔다 다시 갔다 왔고요. 이제 오후에는 앤팀 카페에 갈 거예요. 아주 스케줄이 행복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왕자님이다. 응. 아, はい. 갑자기.
뭐야? 아, 너 뒤에.
<laughs> 루아당.
너도 앤팀 멤버인 것처럼. <laughs>
<laughs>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앤팀です。 불 끈 것 같아. はい.
한 입 것인데?
맛있다. 지금부터 플루트 랜덤깡 시작합니다. 제발 하루가 나오게 해주세요. 오! 제발 저에게 의주 니콜라스가 나오게 해주세요.
뭐 그거 알아?
제발. 나 진짜 깜짝 놀라서 지금 나 너무 단전한 소리를 질러버렸는데? 오! 제가 까볼게요. 마음이 좋아. 나쁘지 않아. 아무튼 오늘 열심히 돌아다니고 미정이랑 집에 왔고요. 오늘 저의 아니다, 이거 먼저 해야겠다.
아, 뒤에.
저녁에 미정이가 다시 하래요. 아무튼 오늘 열심히 돌아다니고 집에 왔고요. 아직 저녁을 못 먹어가지고 이렇게 나름 밥을 차렸습니다. 밥다운 밥 제2탄이야. 가다가 자만추한 고기랑 편의점 삼각김밥이랑 편의점 야채고요.
아, 이것도 사온 거야?
이거는 편의점 야채야.
거기서? 언제 샀어?
<laughs> 아니 그 냉장고에 있던 거.
아,
어젠가 산 거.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저랑 건배해줘요. 짠.
혼자서. 옆에 사람 있는 척.
가짜 짠.
<laughs> 없는데.
짠. <laughs> 뭐지? 비슷한데 어제 먹은 것보다 별로야. 어제 먹은 게 더 맛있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었으면 좋겠다. 너도 먹어봐.
그래, 어때?
응. 비주얼이랑 냄새에서 예상되는 맛이 있잖아. 딱 그 맛인데 간이 좀 세다. 짭짤해서 안주하긴 좋겠군. 너 왜 나랑 있는데 고개 돌리고 코 풀어?
여기 소리 들어가지 마라.
소리 키워서 넣어야겠다.
아, 그래? 갑자기 이상 효과음.
우와!
갑자기 막 코 푸는데 폭발음 들리고 효과음 넣고.
와, 라디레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이스파한입니다. 나 말고 이스파한 잡아주겠니? 먹겠습니다.
맛있어? 오마?
우마무스메.
오이숑.
그런 느낌? 그래서 카메라가 안 흔들리게 되게 잘 나오는? 안 움직여. 내가 이렇게 움직여도. 근데 그게 이만한 사이즈로 되는 거야.
신기하다. 오.
안녕하세요. 오늘도 길 나섭니다. 오늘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재밌게 놀 거예요.
구독자 몇 명이야?
지금? 지금 좀 떨어졌어.
아, 그래?
영상을 잘 안 올려서. 헤헤. 아? 뭐라고?
저것도 시즌 메뉴 나오지 않았나?
어, 더블 초콜릿이래.
어.
好きですか？チョコレート。
はい.
<laughs> チョコレート好き？
はい.
では飲んでみる？
大好き大好き
<laughs> 사람 인터넷 너무 많이 해요. 식당 도착. 나 이거 먹을래. 따뜻해. 타다. 여기 타마이 한정.
얼마나 맛있으면은.
장아키티.
잘 먹겠습니다.
헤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귀여운 밥.
나 저번에 왔을 땐 저분이 나 알아보셨는데 오늘은 못 알아보시네.
언제 왔었어?
작년 11월에.
응.
1년 전. 그러니까 5월에 오고 11월에 왔으니까 작년에 알아보셨는데. 아, 그때랑 스타일이 좀 바뀌어서 그런가?
응.
난 다음에 오면 그냥 장어덮밥 먹을래. 약간 이건 포케 느낌이야.
포케? 카이센동보다 포케에 더 가까워?
응. 오이랑 계란이랑 무슨 단무지 같은 거 있어가지고 계속 아삭아삭해. 그래서 포케 같아. 카이센동이라기에는 너무 달다.
잘하네.
아, はい。
前、一人で、
あ、なんか二人で来ました。
なんか、そうですよね。
そうです。
なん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間何月、実は去年の初めては5月で、その後は11月ですね。
11月。
はい、そうです。
今もう、キティちゃん、ない。
あ、ないんですか？
今もうない。
あ、売り切れに。後ろ嬉しいですね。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また。
はい。
감사합니다. 기쁘다. 장어집 딸내미 인정받았어. 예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이제 캐릭터 스트리트에 가서 리락쿠마 털 거예요. 기다려라. 준비됐어요?
저 준비가 안 됐거든요.
안 되셨대요. <laughs> 이게 14,000원짜리 float입니다, 여러분. 약간 얼마나 맛있길래 14,000원이나 하는지. 근데 맛있겠다. 14,000원짜리 float 먹어보겠습니다. 쫓겨났어요, 여러분. 쓰다. 아이스크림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약간 엑설런트 맛. 아메리카노에 엑설런트 넣어서 먹는 맛입니다. 그냥 집에서 아메리카노에 엑설런트 띄워서 드세요, 여러분. <laughs> 아, 시원해. 열심히 쇼핑하고 놀고 돌아다니고 있고요. 저희는 지금 이토야에 가고 있습니다. <laughs> 옆 사람이 제 텔레파시를 알아줬어요. 주 과일이 달라지지 않은 이상 맛이 그렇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결국에는 다 아이스크림이고 다 크림이라. 오늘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래서 나름 귀엽게 입어봤어요. 오늘 저의 OOTD고요. 귀엽죠? 근데 지금 점심 먹으러 가려고 했던 식당이 너무 늦게 열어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빨리 찾아봐야 돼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응! 맛있어? 맛있어. 약간 숙성해다. 엄청 부드러워. 네, 빨대.
카메라 뺏겼는데.
안녕하세요. 인사시켜주세요.
안녕하세요.
이 돼지는 누군가요?
니콜라스예요. 아, 드디어 뭘 마실 수 있겠구나. 아, 무인양품 이런 카페 처음 와봐.
좋다야. 뭔가 딱 쇼핑하고 여기 앉아서 노가리 좀 먹는.
시원해.
좋아?
커피젤리 파르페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위에 후추 뿌린 것 같아.
후추인 거 아니야? <laughs> 먹었는데 매콤한 거 아니야? 가루는 별로 맛이 안 느껴지고 그냥 아이스크림.
맛있다?
맛있다. 당이 확 찬다. 약간 원래도 우리 집 크리스마스 잘 안 챙기긴 하는데 역대급으로 크리스마스 같지 않은 크리스마스를 보낸다.
어? 진짜로. 아니다.
아니야, 모자 벗어야겠어.
동그랗다.
너무 동그래.
왜 동그래서? <laughs> 너무 타마고 같아서.
<laughs> 너무 동그란데? 그래서 저의 첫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요. 아니, 이 정도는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무튼 저의 첫 메루카리가 와가지고 포카를 뜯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짠! 봐줄래?
오! 두구두구두구.
오! 아, 이거 귀여운데? 이거 잘 샀는데?
귀엽다, 야.
예쁘지?
아, 그거 샀어?
귀엽다. 아주 귀엽네요. 마음에 드네요. 두 번째 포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어머, 너무 예쁘다.
네.
너무 예쁘다. 아무튼 이렇게 포카를 샀고요. 첫 메루카리 구매 아주 성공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끝.
저희는 지금 야키토리 먹으러 갑니다. 맛있는 저녁을 먹을 거예요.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닭껍질이랑 감자치즈입니다. 감자치즈 먹어봅시다. 저를 어디로 데려가시는 거죠?
ショコラを一つと、はい。
와, 나가노 브로드웨이에 왔습니다. 예이. 여기서는 뭘 할 거죠?
여기서는 여기서 뭐 하지?
네.
귀여운 거 사려고.
돈 쓰기? <laughs> 귀여운 것도 있으면 사고 루아 닮은 걸 발견할 수 있기를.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요코하마에 가는 날이에요. 오늘은 제발 닫은 가게가 없길. <laughs> 제발 제발 다 열려 있어주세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요코하마로 떠나기 시작했고요. <laughs> 말이 이상한데. 오늘은 이런 느낌으로 입었습니다. 귀엽죠? 아무튼 그래요. 예이. 카페가 열어서 기분이 좋은 소녀들. 이 여는 거를 긴장해야 된다니. 저 어제 모종의 작업을 했어요. 짠. 케이크.
앞머리 김 아니지 이거?
짠. 영수증이야. <laughs> 영수증에 아이라이너 칠했어. 너무 귀엽지? 그리고 약간 안광하려고 매니큐어를 살짝 발랐어요. 우치노 케이크인데.
나 찍고 있는데 봐봐. 맞지?
응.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나 조용하면은 무한의 텔레파시를 인식하는 거야? 가려던 카페가 닫아가지고 다른 데를 가보려고 또 정처 없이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엄청 더워요. 약간 진짜 봄인데?
소금 소금.
너무 더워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둘 다 덥다 춥다 하는데도 감기를 안 걸렸다는 거. 다행입니다. 저희 오빠는 몸살 걸려서 갔기 때문에 <laughs> 다행입니다. 그러면은 열심히 정처 없이 헤매보도록 하겠습니다. 싸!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내버려둬. 어차피 난 혼자였지.
어쩌고 저쩌고.
나! 오늘 밤은 삐딱하게. 괜찮아 보이는 것을 찾았어요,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뜨거워.
아, 요코하마 살고 싶다. 요코하마 살고 싶어.
다 덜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집 가는 길에 집 근처 맥도날드 위치를 봐야겠다. 맥도날드 없었던 것 같고. 어제 이후로 사전조사 병에 걸려버렸어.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짠! 제가 엄청 좋아하는 장미 아이스크림입니다. 아주 맛있어요. 우왕! 맛있어. 이 맛이야. 요코하마 와서 바다 처음 봐. 신기하다. 어딘가에 또 도착. <laughs> 지금 먹방맨 박물관에 가고 있는데요. <laughs> 바람이 갑자기 엄청 불고 엄청 추워졌어요. 아, 도착했습니다. 위아원
<laughs>
샤카샤카 치킨이랑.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토요일 시작입니다. 지금은 이케부에 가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laughs> 오늘도 알차게 먹어보겠습니다. 알차게 먹고, 네.
이케부에는 뭐가 유명하죠?
오타쿠 거리가 유명합니다. 이거 진짜예요.
우리가 유명하다는 줄 알고.
<laughs> 예이. 지하철 내렸고요. 오늘의 OOTD는 이런 느낌입니다. 간지나죠? 간지.
밥 먹으러 왔어요. 아니, 지금 너무 목이 말라서 뭐라도 뽑아서 먹고 싶었는데 장 보느라 10억 써가지고 참았어요. 집 가서 깡생수를 먹도록 하겠습니다.